안녕하세요, 산타는 뽀야예요. 오늘도 좋은 품종들 일곱 가지 품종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 중에 일 번 원판 중투화가 핀다는 중투입니다. 배불떼기 형태의 그런 중투인데요. 아주 녹도 두툼한 윤기가 좌르르 흐르는 이쁜 종자입니다. 자, 원판 중투화가 핀다고 하는데요. 꽃사진은 없습니다. 꽃사진은 없고 그냥 원판 중투화가 핀다는 개체지만 중투로 등재를 합니다. 자, 아주 또 중투로도 여배로도 상당히 이쁜 그런 개체입니다. 중합 중투로 아주 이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종자. 자, 한 촉짜리고요. 십삼 센티미터에 영 점 칠 전후가 나옵니다. 아주 이쁜 종자죠. 자, 잘 배양하셔서 또 이쁜 꽃까지 한번 개화를 시켜보시기 바랍니다. 무명 중투 일 번이었습니다. 중투뿌리입니다. 한 촉짜리 중투뿌리입니다.
수채색설화 광채입니다. 전남 영광이 산지인 광채는 삼각피기의 화형과 함께 취록색 화판에 꽃잎의 기부와 꽃잎 끝으로 선명하게 채색되는 수채 색설화인데요. 조기 차광 후 일찍 화통을 벗기고 채광을 하게 되면 더욱 짙은 색감으로 발색이 되는 그런 품종입니다. 자, 중엽의 중수엽에 강건한 이미지가 있는 품종, 거기에 두터운 화역으로 만개 후에도 흐트러짐 없는 단정한 화형이 일품인 품종입니다. 광채, 수채색설 광채 같은 경우는 두 축에 자마가 두 개 있고요. 벌브도 하나 있습니다. 십팔 센티미터에 폭이 일 점 이 전후가 나오는 수채색설화 광채. 자, 아주 잎폭도 넓고 두툼한 엽성과 함께 꽃잎도 두툼한 화형이 일품인 품종인데요. 흐트러짐 없는 화형, 아주 이쁜 수채색설화 광채. 두 축에 자마 두 개, 벌브 하나, 이 번입니다. 광채 뿌리입니다. 두 축에 자마 두 개, 벌브 하나 있는 광채 뿌리입니다. 황화소심 관음입니다. 황화소심 관음 같은 경우는 전남 나주가 산지고 정계조님께서 명명을 하셨고요. 한국춘란 황화소심의 대표 주자로 한춘대전 대상 및 각종 대회에서 수많은 대상을 차지할 정도로 아주 우수한 품종입니다. 대륜의 단정한 합배의 봉신과 개화하면서 더욱 짙어지는 후발색의 명화로서 모든 분들이 인정한 명화 중에 명화라 할 수 있는 멋진 품종입니다. 관음, 본 관음은 한 촉짜리고요. 이십일 센티미터에 폭이 일 점 일 전후까지 나오는데요. 작이 굉장히 좋습니다. 자, 잎장수도 여섯 잎장이나 되는 작 좋은 황화소심 관음입니다. 자, 아주 우수한 품종의 황화소심 관음 한 촉짜리 이십일 센티미터에 폭이 일 점 일 전후 나오는 관음은 삼 번이었습니다. 관음뿌리입니다. 한 촉짜리 관음뿌리입니다.
두화 소심의 대표주자 일월화입니다. 자, 일월화 같은 경우는 전남 진도가 산지고 송기재님께서 명명을 하셨고요. 엽성과 꽃의 균형이 잘 잡혀있고 앙증맞은 두화 소심입니다. 두툼한 후육의 꽃잎은 오목하고 둥글어 풍만한 화형을 자랑하게 되는데요. 굵게 솟은 하얀 꽃대와 함께 잘 어울리는 멋진 품종입니다. 두화소심 일월화. 본 일월화는 세 촉에 자마가 약 두 개 있고요. 꽃대도 하나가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 자, 십삼 센티미터에 폭이 일 점 사, 굉장히 넓은 광폭으로, 광엽으로 아주 듬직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월화 세 촉에 자마 두 개, 꽃대 하나, 십삼에 일 점 사 전후가 나오는 두화소심 일월화. 일월화는 사 번이었습니다. 일월화 뿌리입니다. 세 촉에 자마 두 개, 꽃대 하나 있는 일월화 뿌리입니다. 아주 또 이쁜 종자인데요. 자, 이렇게 맞다변에 잎도 둥근 마무리가 아주 일품이고요. 삼반에 수정도 살짝 들어가 있습니다. 자, 아주 이쁜 종자고요. 꽃도 굉장히 기대가 되는 그런 품종으로 바닥바닥한 엽성에 아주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수정 삼반 단엽 한 촉에 자마가 하나 있고요. 십일 센티미터에 폭이 일 점 이 전후까지 나옵니다. 아주 이쁜 종자입니다. 여배로도 가치가 있는 수정 삼반 단엽. 자, 황산반 단엽으로도 볼 수 있을 정도로 색감도 아주 좋은데요. 자, 이거 같은 경우는 한 촉에 자마가 하나 있고 십일 센티미터에 폭이 일 점 이 전후까지 나옵니다. 수정 삼반 단엽 오 번이었습니다. 수정 삼반 단엽 뿌리입니다. 한 촉에 자마 하나 있는 수정 삼반 단엽 뿌리입니다. 자, 단엽중투 호정, 호정의 무지촉입니다. 아주 이쁜 엽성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잎 끝도 둥글게 마무리되고 아주 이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여기서 한번 멋진 단엽중투, 자, 단엽중투, 중투로 발전을 한번 하는 즐거움을 또 보시기 바랍니다. 아, 잎, 잎끝이 굉장히 이쁘게 마무리가 되어 있고요. 전형적인 호정의 그런 모습을 하고 있고요. 자, 이쪽에 속잎장 하나는 지금 빠진 걸로 보여집니다. 하지만 배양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을 정도고요. 이 모촉은 제가 가지고 있는데요. 모촉이 굉장히 이쁩니다. 다음에 한번 소개를 시켜드릴 텐데요. 자, 아주 이쁜 호정 무지촉이고요. 자, 여기서 한번 멋지게 발전을 한번 시켜보시기 바라고요. 자, 심한 잎도 굉장히 딱 올가진 모습이 아주 멋집니다. 전형적인 호정의 모습을 볼 수 있지만 무늬가 무지라 참 안타까운데요. 잘 배양하셔서 한번 발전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호정무지 한쪽에 자마가 두 개입니다. 양쪽에 하나씩 두 개가 달려 있고요. 십육 센티미터에 폭이 일 센티미터 전후가 나옵니다. 아주 이쁜 호정무지 육 번이었습니다. 호정무지 뿌리입니다. 한쪽에 자마가 두 개 있는 호정무지 뿌리입니다. 주금화 진영입니다. 전남 함평이 산지인 진영은 풍만한 느낌이 드는 평견피기 화형의 진한 주금 색상이 매력적인 품종인데요. 뛰어난 화형과 함께 아름다운 주금색이 발현이 되는 아주 멋진 종자입니다. 역시 발색하는데도 어려움이 없는, 누구나 쉽게 발색을 할 수 있는 그런 좋은 품종이고요. 자, 주금화 진영 세 촉에 자마가 약 두 개 정도가 있고요. 십팔 센티미터의 폭이 영 점 육 전후가 나옵니다. 아름다운 주금화 진영. 자, 여기서 조금만 더 세력을 받으면 꽃도 개화를 할 수 있을 정도의 세력이 될 텐데요. 잘 배양하셔서 이쁜 주금화 진영 꽃감상까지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주금화 진영 칠 번이었습니다. 진영 뿌리입니다. 세 촉에 자마가 약 두 개 있는 진영 뿌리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칠 번까지 일곱 품종을 다 보셨고요. 잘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거 저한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전화나 문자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